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여의도까지 30분, 바로 옆엔 국제 테마파크, 뒤로는 대규모 산업단지, 이 모든 것이 한 곳에 다 들어오는 땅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바로 그곳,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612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송산면 612 지도를 들여다보면 수도권 서남부 개발의 중심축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평택항, 북쪽으로는 안산 시흥, 동쪽으로는 동탄 수원까지 여러 개발 벨트의 교차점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송산면 토지에 대한 호재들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교통 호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화성시는 모든 교통이 모이는 곳으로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서울 여의도까지 30분대 진입이 가능하며 1시간 이내 생활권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간선도로 확장까지 계획되어 있어 사람과 물류가 동시에 몰려오는 입지가 완성됩니다. 부동산에서는 교통이 열리면 땅값이 오른다는 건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두 번째로는 대규모 개발 호재로 바로 옆 송산 그린시티에 국제 테마파크가 들어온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이건 단순한 놀이공원이 아니라 대규모 관광, 레저, 복합 단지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관광객까지 끌어올 수 있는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죠. 그와 함께 대규모 아파트 단지, 상업지구, 생활 인프라가 순차적으로 들어올 예정이며 남쪽으로는 평택항 배후 산업단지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기업이 들어오면 근로자와 그 가족들이 유입되고 주거 수요가 폭발하게 되어 산업, 주거, 관광이 모두 하나의 생활권에서 맞물리는 구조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미래 가치인데요. 토지 투자의 핵심은 결국 수요입니다. 송산면 612는 산업단지 근로자, 신도시 입주민, 관광객까지 다양한 수요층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하지만 아직 개발이 완전하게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는 저평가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 말은 바로 초기 진입이 가능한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바로 저렴한 가격입니다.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 해도 주변 시세는 이미 평당 100만 원 이상인 곳들이 대부분이지만 저희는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평당 40만 원대로 가져왔습니다. 소평수 소액으로 살 수 있는 토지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입지, 최고의 가격인 토지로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